아직도 힘들게 문대고 계십니까? 이제부터는 힘들게 문대지 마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자, 여러분들, 여러분들 발 깨끗하십니까? 아니요, 아니요. 닦는 거 말고요. 각질이나 굳은 살 말이에요. 저는 작업화도 신지, 무게도 많이 나가지, 움직이는 일을 해서 그런지 굳은 살, 각질, 뭐 무좀도 생기면서 어느 순간 계속 신경 쓰이더라고요. 약간 컴플렉스 같은 그런 느낌? 솔직히 저처럼 발 신경 쓰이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. 검색해봐도 유튜브, 네이버 조회수가 장난 아니에요. 저도 각질 제거 때문에 이것저것 많이 구매해봤는데요. 효과는 별로 보지 못했어요. 정말 힘 빠지게 각질 제거에 너무 오래 걸리기도 했고요. 자, 그런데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또 한 번 속아봤습니다. 노브랜드 안심 쓱쓱 발 각질 면도기. 자, 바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우, 각질 면도기. 짜잔. 자, 상품명 그대로 안전장치 같은 그딴 느낌. 칼날만 있진 않네요. 작두 타는 것도 아니고. 자, 그렇다면 힘들게 갈지 않고 감자칼, 필러라 그러죠? 이것처럼 오이나 감자 깎듯이 쉽게 할 수 있는 걸까요? 아니면 대패 삼겹살? 궁금하시죠? 자, 그럼 제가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맛 좋은 남자. 네, 제 발이고요. 자, 설명서에 나온 대로 십오 분, 십오 분 동안 제 발을 불려주었습니다. 자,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설명서대로. 자, 궁금하시죠? 바로 밀어볼게요. 자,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부탁드립니다. 꼭 눌러주세요. 그래야 저도 힘이 나니까요. 자, 얼른 밀어볼게요. 자, 더럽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 다행히 냄새까지, 냄새까지 전달되지는 않으니까요. 자, 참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저보다 더 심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스트레스나 컴플렉스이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고요. 자, 그런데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각질 제거 광고에 현혹돼 갖고 여러 가지 다양하게 많이 구매하셨을 것 같은데, 저는 거짓말인지 아닌지 확인시켜 드리기 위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와, 그냥 지금은 별로 힘 안 주고, 힘 안 주고 살살 하고 있어요. 뭐 뒤꿈치 굳은살 쪽도, 야, 이건 뭐 김장 때 엄마가 빡빡 뭐 무가는 것도 아니고, 야, 이거 뭐 무갈리듯이 밀리고 있습니다. 뭐 물론 여러분들께 자, 굳은살, 각질, 무좀 있는 발을 보여드리는 게 정말 창피한데요. 얼마나 이 제품이 좋으면 영상을 찍을까 라고 한번 이해 한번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굳은살, 각질 많으신 분들 더 이상 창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
자, 지금 당장 노브랜드 가셔서 안심쓱쓱 발 각질 면도기 어디 있나요? 딱 물어보시고 바로 구매하십시오. 자, 이제부터는 삼천오백팔십 원으로 고생하는 발에게, 자, 숨기거나 감추려 하지 마시고 자유를 선물하세요. 각질, 굳은살, 무좀이 안 생기게 관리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자, 오늘부터 저는 발 관리를 좀 열심히 한번 신경 써서 해보려고 합니다. 물론 지금 뭐 세게 안 하고 살살 하고 있습니다. 야, 이거 심한데? 각질 제거하신 다음에 풋크림, 자, 발에 발라주는 거 이제, 자, 풋크림도 한번 꼭 발라주시고요. 아, 계속 나와요. 와, 이게 또 너무 많이 하면은 또 안 좋다고 하니까, 와, 진짜 계속 나와요. 자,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와, 아, 정말 이거 좋아해야 되는 건지 이거 싫어해야 되는 건지 어, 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. 와, 이거 정말 밀리는 거 보셨죠? 정말 정말 최고예요. 뭐 무 가는 것도 아니고 어, 정말 짱이에요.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는데, 발 뒤꿈치 그리고 앞꿈치 뭐 굳은살 좀 그런데 두꺼운 살은 괜찮은데 어, 피부 연한 쪽은 어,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. 어, 날이 뭐 안전하게 돼 있긴 한데 그래도 날이 되게 굉장히 날카로워서 어, 피부 약한 데다 하면은 피부 손상이 분명히 심할 거예요. 자, 그러면 다음 다른 아이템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자, 다음에 만나요.